곰팡이 피고 난리 났지.
My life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요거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템. 두 번째 꿀템은 저희가 이제 이런 아마존에서 오단 애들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주소를. 자, 네 번째 꿀템은 바로 이 뚝배기 밥을 합니다. 오늘은 고기를 좀 구워가지고 야채랑 같이 간단하게 저녁 먹으려고 그러는데 요새 좀 힘쓰는 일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고기를 좀 먹어야겠습니다. 냉장에서 자연스럽게 해동한 것을 이 페퍼타월로 꾹꾹 눌러가지고 핏물을 좀 뺄게요. 그래야지 냄새가 덜 나더라고요. 그리고 요 기름기는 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일부러 기름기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일부러 먹지 않는다 그래도 여기 사이사이에 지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동물성 지방을 드셔야 되는 분들도 자연스럽게 여기 층층이 지방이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부분이 맛있는 거 새우살 그 부분인 거 아시죠? 요 부분 새우살. 자, 그리고 여기다가 밑간을 요게 onion salt, 그 다음에 후추 이렇게 밑간을 좀 해놓고 팬이 달궈진 다음에 고기를 굽겠습니다. 자, 고기가 익는 동안에 야채를 간단하게 양파, 감자, 파프리카 이렇게만 준비를 하겠습니다. 파프리카 자르실 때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하면 좀 편하게 자를 수 있어요.
그리고 파프리카 썰을 때 이렇게 쓸지 말고 여기 안쪽으로. 토마토도 하나 썰어 보겠습니다. 야채는 고기가 다 거의 익은 다음에 넣을게요. 약간 아삭아삭한 게 저희는 좋더라고요. 이 정도 익었을 때 옆에다가 같이 양파하고 파프리카, 감자, 여기다가도 소금 좀 뿌려주고 토마토. 감자가 좀 두꺼워서 푹 익지는 않을 것 같은데 감자 생으로도 먹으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남은 양파는 여기다가 보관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냉장고에서 보관하겠습니다. 감자는 조금 빼놓고 더 익힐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ranch Trader Joe, ranch seasoning을 야채에다가 좀 뿌리겠습니다. 와, 밥이 뜸까지 잘 들었습니다. 밥 조금 하고 저녁 먹을게요. 자, 밥 먹읍시다. 뭐야?
음향 효과.
어떤 소리가 진짜 소리야? <laughs> 이거는 선영이가 잘하는데. 이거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왜?
밥이 이렇게 조금만 줬어?
밥 많이 먹어. 저기 밥 더 있어? 먹어.
귀여워.
어떻습니까?
맛있습니다. 짠. 밝은 미래를 위해.
감자 맛있네.
오늘 맛있어?
음. 써? 이거는 별론 것 같아.
Sauerkraut?
어.
이거 산 거야.
그러니까.
코스트코에서.
별로.
맛있는데? 또 나 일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내가 만든 게 더 맛있다고. 솔직히 내가 만든 게 더 맛있다. 야채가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Onion도 맛있고 감자도 맛있고. 뚝딱 한 끼. 고기 먹으니까 장 건강을 위해서 sauerkraut도 같이.
장 건강에 좋대 그럼?
이게 원래 고기 같은 거는 장에서 유익균이 아니고 유해균을 많이 만들어낸다고. 근데 이 sauerkraut가 프로바이오틱스 그 장에 유익균을 많이 생산을 해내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맞지 않을까 하는. 자, 깔끔하게 해치웠습니다.
난 아직 먹는 중인데 뭘 해치워?
아, 그래? 오늘의 총평. 감자가 맛있었습니까?
감자도 맛있었고 고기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양파도 맛있고.
양파도 맛있고 야채가 맛있었어요. 고기도 맛있고. 고기를 확실히 이걸 할 때 paper towel로 핏물을 완전히 제거하면 냄새가 정말 안 나요. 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실을 빼고 보관. 자, 그리고 이거는 사과 먹고 남은 거 보관. 근데 너무 괜찮은 게 이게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 일주일이 넘었어요. 일주일이 넘었는데 너무 까딱 마이싱. 너무. 그다음에 이거는 토마토. 이것도 너무, 이거 벌써 그냥 놔뒀으면 곰팡이 피고 난리 났지. 요거 아마존에서 산, 그리고 조그만 거 하나 더 있어. 레몬 보관하는 거. 아마존에서 산 꿀템. 강추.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템. 이게 우리가 요리하다 보면 냄비 뚜껑 놓기가 참 난감하잖아요. 물이 뚝뚝 떨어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런 쓰던 국자 같은 거 이렇게 놓는 건데, 저는 이거는 아니고 큰 뚜껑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냄비 뚜껑 아무데나 놓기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딱 좋은데 이거 진짜 싸요. 이게 아마존에서 산 꿀템 두 번째. 자, 그리고 세 번째 꿀템은 저희가 이제 이런 아마존에서 오단 애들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주소를 그냥 우리가 버릴 수 없으니까 이런 거 가지고 딱 이렇게 해서 버리시면 좋은 요런 거. 근데 이거를 사면 이게 잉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나중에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이 부분에다 이렇게 잉크를 투입을 하면 또 됩니다. 세 번째 꿀템. 자, 네 번째 꿀템은 바로 이 가습기인데요. 저희가 쓰던 거는 좀 오래 써가지고 생명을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새로 오더를 한 건데 기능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on off 있고 요게 물 나오는 거, 이게 max, 그다음에 이게 조금 요걸로 조절하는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이 통이 이렇게 위가 넓어가지고 씻을 수 있어요. 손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선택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39불 99인데 29불 99에 세일하고 있습니다. 가습기 꼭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네 번째 저의 꿀템. 마지막 다섯 번째 Fisherman's Friend라고 Made in England 영국제인데 이게 기침하고 목이 좀 아프고 할 때 캔디처럼, 목 캔디처럼 먹는 건데요. 그 맛은 썩 좋지는 않은데 성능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목이 왜 조금 장기침이 나오면서 간질간질하면서 막 그럴 때 있죠. 기침 잘 안 멈추고 할 때 이걸 먹으니까 너무 잘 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제가 우연히 어떤 분한테 소개를 받았는데 바로 사가지고 제가 이거를 계속 먹었잖아요. 그랬더니 한 달 넘게 가던 장기침이 뚝 끊겼어요. 요것도 제가 선정한 아마존 꿀템입니다.
My life, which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Doesn't start.
제가 오늘 가짜 에그 베네딕을 했습니다. 가짜 에그 베네딕. 이 토마토는 우리 집 밭에서 딴 것입니다.
어, 그래?
음.
음.
특별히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비싼 계란.
<laughs>
My life, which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Doesn't My life, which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Doesn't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 커피. 어떻게 맛있게 드셨습니까? 하늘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My life, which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어우, 구름 봐라. 딱 같네.